키플링 아바누와 GABB S 크로스백 비교 리뷰입니다. 가성비 좋은 미니백과 폰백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각 가방의 특징과 장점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키플링 아바누 크로스백. 지금 바로 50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카메라백을 88,000원에 득템할 기회. 17만 8,000원 상당의 가치를 누려보세요. 4위입니다. 키플링 카드지갑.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아이템. 정가 98,000원에서 24% 할인된 44,840원에 만나보세요. 실용성과 세련됨을 갖춘 이 미니 지갑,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키플링 아바누 M 크로스백. 지금 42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카메라백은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키플링 탈리 크로스백, 폰백, 미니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8% 할인된 49,000원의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가성비 좋은 키플링 가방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키플링 GABB S 숄더 크로스백. 지금 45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국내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며 실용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매일 함께하고 싶은